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해리포터 75958 보바통의 마차 호그와트 도착입니다. 자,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제품은 해외 직구 어플 쉽겟에서 제작 지원을 받았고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께 무료 배송 event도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총 브릭수 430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74,900원입니다. 일단은 브릭수 대비 가격으로 보면 굉장히 높게 느껴질 수 있는 가격이에요. 하지만 여기에 날개 달린 말 아브라산이 2마리나 들어있고요. 저 마차도 변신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저는 사실 이 제품을 받아보기 전까지는 마차를 변신시켜주는 게 새로 조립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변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꽤 괜찮은 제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그 변신이 되는 과정 그리고 변신된 모습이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변신을 시켜주는 것도 꽤 이쁜 것 같습니다. 브릭수가 많진 않기 때문에 조립이 그다지 재밌을 것 같진 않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미니피규어 이렇게 4개가 나왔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키 순서대로 됐네요. 맨 왼쪽부터 마담 맥심, 그 다음은 해그리드, 그 다음은 플레르 델라쿠르, 마지막으로 가브리엘 델라쿠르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마담 맥심입니다. 일단 프린팅 굉장히 이쁘죠. leopard 무늬 같은 이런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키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 다리 브릭이, 치마 브릭이 굉장히 길쭉합니다. 그래서 해그리드보다도 큰 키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쪽 얼굴은 이렇게 약간 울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이렇게 프린팅 그대로 뭐 앞쪽과 큰 차이 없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two face로 웃고 있는 얼굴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 같아요. 이 부분을 요거 있잖아요. 그냥 미니피규어 다리에 있는 요 스터드로 해주면 훨씬 결합력이 좋을 텐데 요 일반 스터드처럼 해놔가지고 약간은 이렇게 톡 자꾸 자꾸 빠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부분만 빼고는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 미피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해그리드입니다. 해그리드 뭐 말할 것도 없죠. 너무너무 귀엽게 잘 나왔고 상체가 길고 그리고 그 대신 하체가 이 짧은 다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손에는 수신호 보내는 요걸 두 개를 들고 있고요. 여기 따로 소품이 술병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술병인지 뭐 음료수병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술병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뒷모습 보시면 뒷모습은 좀 허전해요. 이 부분은 항상 볼 때마다 좀 아쉽습니다. two face도 아니었고요. 그 대신에 요 헤어 브릭이 턱수염과 연결되는 거, 요거 때문에 분위기가 아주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플레르 델라크루입니다. 일단은 의상 부분이 마차와 색상이 깔맞춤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이쁘고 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얼굴 표정은 이렇게 옹 하는 얼굴 한쪽 들어있고요. 마법 지팡이 들고 있고, 뒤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two face로 들어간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헤어와 모자는 붙어 있고요. 이 헤어 모자 부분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등짝도 프린팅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가브리엘 델라쿠르입니다. 일단은 한 손엔 편지, 한 손에는 마법 지팡이 들고 있고요. 의상 색상, 그리고 뭐 상의의 표현 이런 게 플레르 델라쿠르와 크게 다른 게 없어요. 헤어가 아니라 이 모자도 똑같죠. 네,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 한쪽 얼굴은 이렇게 씩 웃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뒤집어 보면 two face를 하고 있는데 한쪽 얼굴은 이렇게 자고 있어요. 네, 졸렸나 봐요. 네, 그리고 등짝도 이렇게 플레르 델라쿠르와 똑같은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날개 달린 말 아브라산과 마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일단 앞쪽에 제가 놓기로는 이렇게 말 두 마리, 네, 아브라산을 놨고요. 뒤쪽에 이렇게 마차의 모습이 있습니다. 일단 크기를 살펴보시면 말이 연결된 상태에서는 높이 13cm, 길이 30cm, 폭 21cm고요. 말이 없이 장난감 마차만의 크기는 높이 13cm, 길이 18cm, 폭 8cm입니다. 마차를 2층짜리 건물로 바꿔주면 높이가 20cm로 늘어난다고 해요. 자, 먼저 아브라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산 같은 경우는 두 마리가 똑같기 때문에 한 마리만 살펴볼게요. 이렇게 일반적인 말 피규어에다가 날개를 달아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날개 각도가 180도까지 이렇게 위로 아래로 올라가고 내려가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 혹시나 뭐 투명 브릭이나 이런 투명 받침대 있으신 분들은 요거 밑에 받쳐놓고 이렇게 날아가는 것처럼 표현해도 멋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날개를 좀 빼놓고 설명을 할게요. 날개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네요. 자, 요거 보시면 다리 뒷다리 부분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더는 안 올라가는데 한 90도 정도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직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정도 구조까지 되는데, 제 기억으로는 한 30년 전쯤에 <laughs> 제가 그 말 몇 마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말들은 다리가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혹시라도 뭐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움직이게 됐는지 아니면 또는 처음부터 움직였는지 좀 말씀해 주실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 부분도 당연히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날개를 달아주면 굉장히 뭐 덩치도 커지고 부피도 많이 차지하는데, 그 대신에 요거 뭐 이 캐릭터의 자체를 너무 잘 표현했기 때문에 요 날개는 당연히 달아주는 게 이쁜 것 같고요. 그 대신 불편한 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스터드를 하나 빼고 좀 이따 마차에 연결해야 되거든요. 그 부분은 마차를 볼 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브라산이 결합되지 않은 마차의 모습입니다. 오, 굉장히 이쁘죠. 뭐 색상도 이쁠 뿐더러 뭐 문양도 여기 뭐 스티커긴 하지만 문양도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고, 이 약간 뭐라 그러죠? 환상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살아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브릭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조립하는 재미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좌우는 양 옆을 보시면 거의 대칭처럼 보이는데 내부의 구조가 좀 다르기 때문에 반복 조립이 아니라 약간 다르게 조립된다는 거. 대부분의 반복처럼 보이지만 디테일에서 이 변화가 있어서 조립할 때 아, 이거 또 반복이네 이런 느낌 없었어요. 그래서 꽤 재밌게 조립을 했습니다. 이렇게 문이 열리는 구조고요. 이 안쪽에 뭐가 있는데 좀 이따 보여드리고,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괴짝도 하나 있어요. 괴짝도 하나 있어서 요 안에는 이렇게 찻잔도 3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건물로 변하면 거기서 이제 차를 같이 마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브라산을 결합할 때 불편함이 있다고. 보시면 요 아브라산의 날개 부분에서 맨 밑에 있는 스터드 하나를 빼주셔야 돼요. 아이고, 이거 또 안 빠지게 됐네. 자, 이렇게 해서 딱 빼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말을 여기다가 아브라산을 결합해주고 그 다음에 날개를 달아주셔야지 요 스터드의 높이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결합할 때마다 하나씩 빼줘야 되는 불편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두 마리 다 결합을 해줬어요. 결합해주니까 훨씬 이쁘죠. 이렇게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보면 훨씬 이 마차가 완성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뭐 외형은 요 정도만 살펴보면 될 것 같지만 요 밑에 쪽 보시면 요거 다 바퀴 부분이 앞에 쪽에서는 이렇게 끄는 부분에선 방향 전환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이 아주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변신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변신시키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요거를 빼주세요. 일단은 뚜껑을 빼고 이쪽인가요? 아, 이쪽이다. 이쪽 반대쪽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 집게 브릭이 있고 여기는 잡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결합이 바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보시면 여기에 뒤집혀 있던 이 서랍장이나 이런 게 딱 똑바로 되면서 이 건물의 형태로 돼요. 자, 요걸 좀 올려서 봐야겠네요. 자, 올려서 보시면 이렇게 완성된 건물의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 그 아까 뚜껑을 다시 얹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결합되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얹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까지 완성된 모습으로 딱 볼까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이 테이블이 있습니다. 티 테이블이 있어서 이렇게 놓고 아까 있었던 괴짝에 있던 그 찻잔이 또 안 떠올라. <laughs> 네, 찻잔들을 꺼내서 이렇게 다 같이 차를 한잔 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어요. 내부에 뭐 디테일이 엄청나진 않지만 뭐 그래도 요 2층에 이 서랍장이 뒤집혀 있다가 다시 서랍장으로 되는 모습, 그런 모습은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 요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볼까요? 이렇게 내리고 다시 요거를 내려주고, 근데 요게 조금은 불편해요. 요게 딱 맞아 떨어지면 탁 될 텐데 요게 조금 헐거운 느낌이 있어서 잘 맞춰서 이렇게 닫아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뚜껑을, 요 지붕을 올려주시면 완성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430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74,900원입니다. 브릭수에 비해서 가격이 높은 이유는 이해가 가요. 일단은 아브라산이 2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뭐 엄밀히 말하면 말피규어죠. 말피규어가 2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미피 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가격이 높은 건 이해가 갑니다. 뭐 여기서 미피 구성이 좋지 않다고 한 건 개수가 적다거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주인공급의 미니피규어가 없었기 때문에 구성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4개 다 퀄리티는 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마차 부분도 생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일단 조립하는 부분에서 특히 뒷바퀴 부분이 굉장히 잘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축을 두 개를 만들어서 뒤에서 잡아주고 중앙에서 한 번 더 잡아주는 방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어서 이게 쉽게 떨어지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뭐 설계를 굉장히 잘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2층 건물로 변신할 수 있는 부분도 설계가 참 잘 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부의 디테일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고요. 일반적인 마차의 느낌은 아니다 보니까 재미가 두 배로 증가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다른 기믹이 막 다양하진 않은데 저 2층으로 변신할 수 있는 기믹 하나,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딱 보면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실제로 조립해보면 아, 이 비싼데 이유가 있구나 하는 느낌이 딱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 해리포터 75958 보바통의 마차 호그와트 도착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